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 소탕에 나선 이스라엘 방위군 IDF가 이 가자지구 자발리아 난민촌에 대대적인 공습을 가하면서 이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IDF는 공습한 지역이 자발리아의 하마스 근거지였다 그러면서 이 공격을 통해서 하마스의 고위 사령관을 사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격화되는 이스라엘 전쟁 상황을 Ytimes가 추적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1일 이스라엘군이 하마스 근거지와 고위 지도자들을 겨냥해서 가자지구 북부에 위치한 자발리아 난민촌의 인구 밀집 지역에 공습을 감행했다면서 이 지역 병원의 관계자들은 폭발로 50명 이상이 죽고 150여 명이 부상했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로이터가 입수한 영상을 보면 공습이 집중된 지역에는 폭발로 인해서 파괴된 건물 잔해가 쌓여있고 커다란 분화구처럼 땅이 움푹 내려앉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IDF는 이 성명을 통해서 기바티 보병여단이 주도하는 보병들과 탱크 부대가 자발리아 서쪽에 있던 이 하마스 군사조직 자발리아 대대의 근거지를 장악했다 그러면서 땅굴과 로켓 발사대는 물론이고 무기 창고도 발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IDF는 이 근거지는 이 테러 활동 연습 및 수행에 사용되었다면서 지상전을 치르며 이 IDF 병력은 약 50명의 테러리스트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이고 무기와 테러리스트 터널 입구를 파괴했다라고 밝혔습니다. IDF는 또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가자지구에서 11,000개의 테러 목표물이 타격을 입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발리아 난민촌은 이스라엘군이 대피 명령을 내린 가자지구 북부에 있는데요. 면적은 1.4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하지만 현재 난민 캠프에 등록된 사람은 11만 6천 명이 넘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가자 주민들에게 북부 지역에서 대피하라고 거듭 경고를 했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떠나지 못하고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IDF는 또한 이번 공습으로 지난 7일 이스라엘 남부지역 공격 계획을 도왔던 이브라임 비아리 하마스 자발리아 여단 지휘관도 사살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X, 그러니까 옛 트위터를 통해서 하마스 중앙 자발리아 부대 지휘관 이브라임 비아리를 제거했다 그러면서 그 사진도 함께 공개했습니다. IDF는 비아리는 10월 7일 테러 공격에 책임 있는 지도자 중 한 명이었다면서 이번 공격에 전투기가 동원됐고 비아리 외에도 많은 하마스 대원들이 공격 당시 함께 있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하마스 대변인 하짐 카셈은 우리 지휘관 중에서 이스라엘의 공습이 이루어진 시간대에 자발리아에 있었던 이는 없었다라고 즉각 반박했습니다.
CNN에 따르면 현재 이스라엘군은 이 가자시티의 주거단지까지 깊숙이 침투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아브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이날 우리는 가자지구 깊숙이 병력을 배치했다면서 하마스와의 성과가 뛰어나다 이렇게 자평했습니다. 가자지구를 둘러싼 이번 분쟁 과정에서 이스라엘 측 사망자는 현재까지 1,400명 수준으로 초기 집계에서 큰 변화가 없습니다. 팔레스타인 보건부가 집계하는 팔레스타인 측 사망자는 8,500명 상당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 가자지구 외 지역에서도 긴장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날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 방향에서 이스라엘로 지대지 미사일을 발사해서 이스라엘의 전쟁 발발 이후 처음으로 애로 방공망으로 요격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군은 모든 위협은 이스라엘 영토 밖에서 요격됐다 그러면서 영토 안으로 침투한 것은 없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예멘의 후티 반군은 또한 이스라엘에 대한 드론 공격도 시인했습니다. AFP 통신에 따르면 후티 반군은 지난 31일 이스라엘 동남부 에일라트 일대에서 발생한 드론의 침투 시도를 자신들이 실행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2016년 후티 반군 측이 주도하는 정부의 총리로 임명된 압델 아지즈 빈 합투르는 이스라엘 에일라트 침투를 시도한 드론의 정체에 대해서 묻자 그 드론들은 예멘의 것이라 그러면서 배후를 자처했습니다. 그는 이어 후티는 2014년 수도 사나를 점령하고 이 나라의 많은 부분을 통치하고 있다. 우리는 대이스라엘 저항 축의 일부로 드론 등을 이용해 싸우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이스라엘군은 에일라트 쪽으로 침투하는 적대적 목표물을 전투기가 출격해서 격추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군이 언급했던 적대적 목표물은 드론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눈여겨볼 것은 이스라엘군이 자국을 공격한 하마스를 소탕하기 위해서 전장에 나선 가운데 이란의 지원을 받는 반미, 반이스라엘 성향의 중동 무장 세력의 전쟁 개입이 점차 늘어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선 이 레바논 무장 정파 헤즈볼라는 전쟁 초기부터 로켓과 박격포 또 대전차 미사일 등을 동원해서 이스라엘 북부 국경지대를 공격해 왔습니다. 이스라엘은 야포와 드론 전투기 등으로 레바논 남부의 헤즈볼라 기지 등의 반격을 가했습니다. 또한 시리아에서도 이스라엘이 점령한 북부의 골란고원 등지로 여러 차례 로켓이 발사되기도 했지만 시리아 정부나 시리아 내 친이란 민병대는 이에 관한 공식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된 바로는 이라크 시아파 무장정파, 그러니까 민병대라 그러죠. 또 시리아 바사르 알 아사드 정권, 또 레바논 무장정파 헤즈볼라, 예멘 반군 후티 등이 이 하마스와 함께 이란의 지원을 받는 반미, 반이스라엘 세력으로 꼽힙니다. 이들은 스스로를 저항의 축으로 부르지만 서방과 이스라엘은 이들을 악의 축 또는 이란의 대리 세력으로 칭하면서 이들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특히 주목하는 집단은 헤즈볼라로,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요아브 갈란트 국방장관은 헤즈볼라가 분쟁 수위를 높이면 레바논을 석기시대로 돌려놓겠다라고 강력히 경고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헤즈볼라와 가까운 정치 분석가인 카셈 카시르는 헤즈볼라가 이미 이스라엘과 전투 중이며 가자지구 지상전 결과에 따라서 사태가 더 악화될 수도 있다 그러면서 헤즈볼라의 레드라인은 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와 저항 세력들의 패배인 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 레바논과 그 이외 지역에서도 전투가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AFP통신은 영국 국제문제전략연구소 IISS의 자료를 인용해서 이스라엘군과 이를 지원하는 미국, 그리고 이에 맞서는 하마스와 헤즈볼라 등 양측 진영의 군사력을 소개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의 병력 규모는 총 16만 9,500명으로 이 중 12만 6천 명이 육군입니다. 여기에 대해 40만 명이 예비군인데 이 중 36만 명이 지난 7일 하마스의 이스라엘 기습 공격 이후에 동원된 상태입니다. 이스라엘군은 또 약 1,300여 대의 전차, 탱크 등 기갑 차량, 그리고 345대의 전투기와 대량의 포병, 드론, 최첨단 잠수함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이언돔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비롯해서 세계에서 가장 기술적으로 발전된 군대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스라엘은 또 핵무기 보유에 대해서 긍정도 부정도 하고 있지 않는 입장이지만 사실상 핵무기 보유국으로 간주가 됩니다. 미국 군축협회 ACA는 이스라엘이 90기의 핵탄두를 갖고 있다라고 추산합니다. 이런 이스라엘에 대해서 미국은 국토수호의 분명한 의지를 다지면서 이스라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미 인근 동지중해에서 작전 중인 핵추진 항공모함 제랄드 포드호 전단에 더해서 또 다른 핵추진 항모인 드와이트 아이젠하워를 이스라엘 부근으로 급파한 상황입니다. 미국은 또 앞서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과 관련해서 배치 명령을 기다리는 대비태세 고조 상태로 미군 병력 2,000명을 대기시켰다고 했다가 이 병력 규모를 더 늘리기로 했습니다. 반면 IISS에 따르면 하마스의 군사조직인 알카삼 여단의 병력 규모는 15,000명이지만 아랍 언론들은 4만 명에 이른다라고 보기도 합니다. 이들은 이란, 시리아, 리비아 등지에서 입수한 중화기와 중국 등지로부터 수입한 소총 등 총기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마스가 이스라엘 공격용으로 발사하는 로켓의 다수는 현지에서 기초적인 기술을 이용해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집니다. 이스라엘 북부의 레바논 접경 지역에서 이스라엘과 로켓, 야포 등으로 공격을 주고받으며 긴장 수위를 높이고 있는 헤즈볼라는 군사력으로는 이스라엘군을 대적할 수는 없지만 이스라엘군의 전력을 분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겁니다. 헤즈볼라는 2021년 산하 무장대원 규모가 10만 명이 이른다고 밝힌 바 있지만 이스라엘 싱크탱크인 국가안보연구소 INSS는 무장대원 수를 그 절반 수준으로 추산했습니다. 또한 대다수 헤즈볼라 무장대원은 전업 군인이 아니라 지휘관의 요구가 있을 때 군사활동에 관여하는 시기이기는 합니다만은 헤즈볼라의 최대 전력으로 꼽히는 로켓 미사일 화력이 15만에서 20만 기이고 이중 정밀 유도가 가능한 로켓은 수백 기 수준이라는 점에서 이스라엘을 귀찮게 하기에는 충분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한편 이 헤즈볼라의 배후 세력인 이란은 이번 전쟁에서 하마스와 헤즈볼라 등을 통한 지원에 치중하면서 직접 개입할 가능성은 희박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스라엘군이 지상전에서 성공해서 하마스의 존재 자체나 가자지구 통치를 위협하게 된다면 이란이 개입할 가능성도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